한국인의 영어 두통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영어 두통엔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오늘은 손수지님의 영어 두통 사연입니다. 남편이 건강검진을 하고 왔는데 재검이 많이 떴더라고요. 저는 걱정이 한가득이었는데 하, 그 인간은 아주 태평했습니다.
여보, 아주 시원한 맥주 좀 가져와봐.
아이고, 내가 못 살아 정말. 아, 지금 맥주가 입으로 넘어가니?
오, 아주 잘 넘어갈 것 같은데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
아이고, 인간아, 인간아, 인간아. 정신 좀 차려, 정신 좀 차려.
아우, 아파.
근데 이 모습을 보던 여덟 살 우리 딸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더니
그래, 아빠는 맞아도 싸다.
오, 이 말 한마디 저희 부부는 결국 빵 터지고 말았어요. 타일러, 맞아도 싸다. 이런 표현도 진명으로 가능할까요? 자, 육삼삼육 번님이 타일러 매일 철가루들에게 재능 기부해주는 기분이에요. 너무 고마워요 하셨습니다. 이 시간에 안 나타나면 섭섭한 남자 <laughs> 타일러 라쉬, good morning.
Good morning.
타일러는 사실 뭐 재능 기부 얘기 나온 김에 영어 말고도 재능이 많잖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일단 뭐 재능 기부를 한다면 뭘 또 하고 싶어요?
네. 어, 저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서요. 그림을 어디에 막 약간 경매해서 기부금을 어디에 넣거나 아니면 약간 벼룩시장 같은 거를 해서 그 벼룩시장에서 생기는 수익을 어디 기부하거나 그런 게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일단 타일러 중요한 거 전시전을 한번 했잖아요.
아, 한번 했어요.
그때 그 수익금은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아, 네. 그거를 <laughs> 제가 받았습니다.
예. 예. 예.
네. <laughs> 네.
<laughs> 미술 쪽으로 재능이 있고 또 지구에 대한 관심도 많은 우리 만능 엔터테이너 타일러와 함께 하는데, 그러면 오늘 표현 타일러 맞아도 싸다.
감사합니다.
영미권에서는 등짝 때리고 이런 게 있나요?
어, 그런 거 잘 안 하죠.
아, 그죠.
예.
약간 좀 한국어에서 좀 놀랬죠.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아, 좀 서로 많이 때리는 것 같아요. 예. 한국에서는. 예.
웃, 웃을 때도 때리고
많이 때려요. 그냥 일상생활에서도.
<laughs> 턱 때리고.
<laughs> 서로 만, 만지고 때리는 게, 어, 확실히 미국보다 많아요.
어.
예.
오히려 미국이 터치 잘하고 hug하고 한다지만 한국 사람들 저, 더 진짜 터치 많이 하지 않나요?
근데 그, 그 hug나 이런, 이런 것들을 하는 때가 인사 아니면 친한 사람이랑 거의 약간 맞춰져 있는데, 어, 말하다가 팔을 잡고 그런 거 익숙하지 않은 게 많은 것 같아요.
아. 응.
이게 한국 사람들한테 익숙하겠지만은, 네네.
오히려 어, 우리는 좀 익숙한 편이네요. 이제 그러고 보니까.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사실 뭐 우리 또 표현이에요. 애정 표현이 막 안 일어나면 엄마가 등짝으로 일어나 일어나 빨리 밥 먹고 학교 가 이제 하는데, 그래서 아마 우리 여덟 살 딸이 그랬겠죠.
음, 음.
아빠 딱 맞아도 싸다.
그쵸.
맞을 줄 알고 있었다 이런 느낌 아닐까 싶어요. 아니면 맞는 게 당연하다.
음,
No wonder you hit.
어, 나쁘지 않아요. No wonder.
일단 not bad. 아, 요새 지도가 좋아요. No wonder. No wonder가 여러분 학교 다니다 아마 뭐, 뭐 의아하지 않다, 당연하다 이런 걸로 no wonder 뭐, 뭐 something인데.
네. 근데 그게 자연스러워지려면 이유를 알게 될 때 쓰는 말이에요.
어허.
아, no wonder.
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버지를 먼저 때리고 왜 그랬어? 하고 어 이유가 뭔지를 모르겠는데 하고 이유를 설명 듣다가 어머니가 설명해 주시는데 아, 그러면 뭐 아, no wonder 이렇게 되는 그 순서, 논리 순서가 그렇게 돼야지 자연스러운 표현인 것 같아요.
아, 그죠.
네.
오, 그럼 이걸로 가볼게요. I knew you hit. 나는 네가 맞을 걸 알고 있었어.
음 그거는 조금 전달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좀 전달 안 됐어요.
네네.
억지였어요. 자, 그렇다면 본인은 얼마나 자연스러운 영어 표현을 갖고 왔는지 native speaker 씨에게 물어봅니다. 타일러가 준비한 표현은요?
He deserved it.
아, 아, one more time please.
He deserved it.
자, he deserved it. He deserved it. Deserved it. 스펠링은요?
Deserved. D E S E R V E D. Deserved.
D E S E R V E D.
<laughs> Deserved.
Deserved it. 타일러 이게 you, he deserved it 하면 이게 무슨 뜻이죠?
자, 이게 이제 한국말로 옮기기에 굉장히 어려운 동사예요.
음. 어허.
To deserve 라고 하는데 그거 한국말로는 주로 문법으로 표현이 되거든요.
To deserve. 음.
동사 플러스 을만하다.
아하.
그 을만하다라는 개념이 to deserve예요.
뭐뭐 할 만하다.
뭐뭐 할 만한 자격을 가지다라는 얘기예요.
자격을 가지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열심히 일을 했으면 그러면 돈 받을 자격이 있겠죠.
음. 어, 자격 있지.
돈 받을 만 하겠죠.
그렇죠.
네. You deserve to be paid.
You deserved it. 어허.
그쵸? 이제 돈 지불 받을 만해요.
그렇죠. 어허.
자격을 갖고 계시다라는 얘기고 이런 경우에는 he deserved it 라는 거는 인, 그, 그 맞았잖아요.
어허. 어. 어허.
그러면 맞을만 했어요.
그렇지. 맞을 만한
맞을만한 일이 있었을 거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He deserved it.
어, 맞을 만한 자격이 있어.
네.
맞을 만한 가치가 있는 행동을 했어, 네가.
네. 그쵸. 네. 그래서 to deserve라고 좋은 의미로도 쓰고 나쁜 의미로도 써요.
어.
다.
그렇죠.
네. 그냥 이제 그, 그 일을 받게 되는 거가 옳다, 마땅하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음. 자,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손수진 씨 영어 두통 해결되셨죠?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어요.
Bye bye.